안녕하세요, 뷰노 주주 여러분. 드디어 뷰노 오늘도 이렇게 9%나 상승했습니다. 뷰노는 제가 9월 달에 이 하락 구간을 계속해서 다 보고 있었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영상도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저도 주식을 오래 했는데 뷰노처럼 이렇게 빠진 종목은 정말 드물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 구간에서 특히 영상을 많이 올려드렸었습니다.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니까 많은 분들이 이 구간에서 손절을 하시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하락을 두려워하지 말자. 차라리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자. 딥브레인 FDA 승인 받는다. 하락은 끝났다. 강력한 지지선이 있으니까 매수하셔라. 손절보다는 매수로 대응하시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행히 25,000원에서 42,000원까지 60% 이상 상승해 있습니다. 9월과 10월달 두 달 동안 여러분들이 잘 버티신 덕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중요한 건 뷰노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과연 전고점 7만원까지 갈 수 있을까, 이 부분이 이제는 관건이겠죠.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이 점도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뷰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이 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실을 복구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익 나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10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343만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뷰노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뷰노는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실적도 잘 나오고 있고요. 특히 내년에 뷰노의 뷰노메드 딥브레인 이 제품이 미국에 진출할 예정이에요. 미국은 전 세계에서 최대 의료시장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회사 측에서도 내년부터는 해외 매출의 비중이 굉장히 많이 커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는 24년에는 적자가 아니라 흑자로 전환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는 것을 turnaround라고 부르죠. Turnaround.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가장 많이 상승하는 기업은 보통 turnaround 기업입니다. 실적이 적자에서 흑자로 변할 때 주가 상승이 가장 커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뷰노가 사실 상반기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고요. 아직도 그 기대감은 여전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미국 진출로 실적 폭증한다, 목표가 10만원, 미국 시장 진출 현실화, 이런 내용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장기 목표 10만원 보고 있고요. 회사 계획대로 내년 중에 흑자로 돌아선다면 아무리 늦어도 내년 하반기에는 주가 10만원을 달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10만원까지 여기서 바로 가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우선 1차 목표가 7만원이 있죠. 7만원에 전 고점 저항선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물린 많은 물량이 이 부근에서 쏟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 물량을 맞고 다시 한번 하락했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그리면 1차 지금 하락 나왔죠. 지금 현재 주가가 이 정도 구간에 있는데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지고, 하지만 다시 여기에서 힘을 비축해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이런 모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10만원까지 내년 하반기 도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저번에 7만원에서 25,000원까지 주가가 하락한 것처럼 7만원 부근에서는 여러분들도 1차적으로 매도를 한번 하시고요. 전부 다 팔기가 아깝다 그러면 절반 정도라도 파셔가지고 현금을 확보하신 이후에 주가가 내려왔을 때 저점에서 다시 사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그러면 수익도 훨씬 더 커지고 주식 수량도 늘려갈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저점에서 매수하기 때문에 평균 단가도 낮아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에게 뷰노 매도 타점을 요청하셨어요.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고 지금 현재 제 주소록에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해서 매도 타점에 가까우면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타점이 꼬이죠. 그래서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비용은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매도 타점뿐만이 아니라 매도하신 이후에 나중에 조정이 나왔을 때 아래서 재매수 타점까지도 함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뷰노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뷰노 제가 저번에 정확히 저점 알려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정확한 매도 타점, 그리고 나중에 조정이 왔을 때 제 매수 타점까지 알려드려서 뷰노 10만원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혼자 투자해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 또는 아직 초보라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 이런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